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오늘 이월 사일 모란장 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꽃안의 행복. 아우, 예쁜 아이들이 간지런히 이렇게 준비가 잘 돼 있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구정이 에, 또 있어서 그런지 아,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예, 지금 많이 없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상품이 아, 아가들이, 이쁜 아가들이 어, 너무너무 많이 입고가 됐네요. 이쁜 아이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쁜 아이들. 아우, 예쁘다. 이렇게 예쁘다. 이렇게 보면 예쁘다, 예쁘다. 그렇게 많이 계속 나오네요. 이렇게 한번 쭉 보여드리고 또 한번 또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새로운 아이들도 또 많이 입고가 되어 있네요. 야, 이렇게 아, 짱짱하고 이제 봄 기운이 나네요. 이제 오늘이 입춘, 입춘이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날씨가 쌀쌀하고 아, 오늘 아침에도 굉장히 춥네요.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다육이를 보면서 이렇게 활기차게 하루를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한번 볼까요? 이게 신동인데요. 아, 새로 입고, 입고가 된 아이 같은데요. 신, 신동. 요거는 얼동자. 또 뷰올리시. 얘는 마훈힐. 야, 얘는 금염자. 야, 금염자. 참 독특하고 이쁘네요. 얘는 오팔리아나. 아, 오팔리아나가 아주 대품이네요. 대품이야. 오팔리아나가 이렇게 대품이네요. 마커스 금. 아, 마커스 금도 아주 물도 들어있고 아주 짱짱한 예쁘네요. 저는 집시. 아, 집시도 색감이 핑크핑크 하고요. 저는 또 정야. 정야도 아주 큼직하고 또 꽃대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꽃대도. 또 올펜. 올펜이 아, 이렇게 한 화분에 두 포트가 이렇게 있네요. 아주 이거는 괜찮은데, 나 이거 사갔을 때 하나밖에 없었는데, 자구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 개씩이나 있네요. 이거는 스타버스트. 아, 이번에 입고가 된 것 같은데요. 그리고 모산. 모산도 짱짱한 이쁘네요. 큼직하고. 헬리왁스, 헬리왁스. 헬리왁스도 너무 예뻐요. 어, 약간 금기도 있는 것 같아요. 금기도. 파랑색. 야, 파랑색 큼직하다. 야, 이쁘네요. 이제 이번 주부터, 아, 이번 장부터 이제 이천 원으로, 이천 원으로 이렇게 이제 인상이 됐지만 상품은 더 좋아요. 상품. 상품은 더 훨씬 더, 어, 다져졌고, 더 이렇게 예쁘고 그러네요. 이건 정약금인데, 아우, 너무 예뻐요. 삼두로 돼 있고, 아, 튼튼하고, 이거는 실버스타. 야, 실버스타도 이렇게 예쁘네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색감이 너무 예뻐요. 또 러블로즈. <clears throat> 러블로즈도 큼직하고, 아우, 예쁘지 않나요? 장미꽃처럼. 또 티피. 야, 티피가 아주 맑고 너무 예쁘다. 상품이 완전히 달라졌는데. 티피. 이거는 누다. 러울. 러우. 아, 아주 대품이네요. 러우도. 이거는 장인. 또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도 엄청 큼직해요. 포트는 빨간 포트지만 사이즈는 거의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또 네티지아. 아, 꽃밭 같아요. 꽃밭 같아. 너무 멋있네요. 또 얘는 헤라. 또 안 보이던 아이가 또 입고가 됐네요. 이쁘죠? 헤라. 오, 미나. 아, 미나 크다. 짱짱하고 정말 색감 예쁜 애죠, 얘는. 항상 색감이 변하지 아니하고 조금 약간 빠지긴 했는데 굉장히, 아, 큼직하고 튼튼하네요. 온슬로우. 온슬로우는 이렇게 자구가 세 개, 네 개, 두 개, 아, 이런 아이들이네요. 또 유엔의 진주. 유엔의 진주도 이렇게 자구가 두 개, 세 개 그렇게 있네요. 그리고 예, 프리린제. 프리린제도 너무 이쁘네. 프리린제. 이야, 예쁘다. 라인 한번 보세요. 라인.
그리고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또 샴페인, 샴페인도 다 두 주 이렇게 자구가 두 개, 이렇게 자구가 다 두 개. 그리고 미니왕 비왕, 아, 얘도 예쁘다. 아, 이거는 실루엣. 아, 실루엣도 아주 짱짱하네요. 이번에 두는 게 더 짱짱하고 더 좋네요. 또 양진, 양진도 다져지면 엄청 이쁜 아이죠. 얘도 자구가 삼 두, 이 두 이렇게 있네요. 예, 고사홍, 예, 고사홍도 그렇고. 이번에는 물건들이, 아, 자구들이 다 두세 개씩 있는 아이들이 많네요. 아, 이거는 폴리. 폴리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넘, 넘을 것 같은데 아주 큼직하니. 아, 멋지다. 창인데 얘네들도 잘 다져지면 멋진 아이죠. 왁스, 왁스 이렇게, 아, 어, 이렇게 가격이 이천 원으로 인상이 됐어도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이쁘고 더 짱짱하고 더 상품이 멋지네요. 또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또 세일도 많이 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어, 아가씨, 또 에케문, 응? 에케문 스톤, 또 왁스, 다 이쁘죠? 아, 자구가 네 개, 세 개, 짱짱하고, 또 아가씨, 또 서블림, 야, 이쁘다. 멤바디스, 아, 립스티, 립소프스, 독일 샴페인, 이렇게 여러가지 아르케인, 또 아이스크림. 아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얘는 백약. 또 이거는 누들포. 아우, 누들포가 엄청 크네요. 짱짱하고 너무 멋져요. <laughs> 대품이에요, 대품. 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아. 그리고 마디바. 이렇게 립스틱, 또 피치 앤 캔디, 피치 앤 캔디, 또 짱미, 또 멕시코 야생 마리아, 아, 이거는 쪼꼬쟁이. 아, 쪼꼬쟁이 이쁘다. 그리고 레즈 렉스, 레드 랜스, 레드콘. 이렇게 대품 가지가지 있고요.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아, 있는데요. 다 세일을 많이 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아, 우리 구독자님들 또 시간 있으면은 오셔서 어, 이쁜 아이들을 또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이렇게 호랑나비 에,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